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어, 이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예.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 오늘 어, 본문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에는 아, 감사하라는 말이 스물여섯 번 나옵니다. 그리고 아, 그렇게 감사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인자하심이라는 말은 음, 언약에 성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 삼은 자들에게 사랑을 주시는데, 그 언약에 따라 약속하신 것에 따라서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그 인자하심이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하다라는 말은 지나간 날에도 사랑하셨고 또 지금도 사랑하시고 또 앞으로도 사랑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언약에 신실하게, 언약에 신실하게, 언약에 따라 하나님 백성 삼은 자들을 그렇게 지나간 날에도 지금도 또 앞으로도 그렇게 신실하게 한결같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랑은 변함없고 중단 없이 계속될 것이고 계속되어 왔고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라고 시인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계속되기 때문에 감사해야 될 것을 오늘 본 말씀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도 시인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는 먼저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비천한 데서라는 말은 낮아지고 굴욕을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가진 것 다 잃고 자랑할 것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욕받고 천대받는 자리에 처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 다 잃게 되고 그렇게 아주 비천해지게 되는 그러한 상태에 처해지는 것을 말하는데, 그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셨다는 것은 단순히 생각하는 것으로 기억했다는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함으로 이렇게 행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억함으로 행동으로 그 비천한 데서부터 건지시고 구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천한 데 있을 때에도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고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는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시는 이에게 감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적은 원수들을 말하는데 대적은 우리의 것을 빼앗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것을 빼앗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자들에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우리가 인생에 만나는 어려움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비천한 데 처할 때, 처할 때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우리의 것이 빼앗기고 우리가 고통을 당하게 되는 대적과 같은 것들을 우리 인생에 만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움을 만날 때에 그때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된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 한결같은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들 당할 때, 빼앗기고 고통당하고 비천한 데까지 나아가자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라도 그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큰 어려움 가운데 있게 되면 그것에 빠져 있기 때문에 다른 것 잘 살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지나가 버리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들을 향하여 한결같은 사랑으로 그 어려움의 순간에 함께 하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쉽지 않은 어려움이 누구에게나 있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세상의 악함 때문에 인생의 어려움은 계속되어졌고 한 해를 보내는 동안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 것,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지나간 한 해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었고 그 어려움 이겨내고 지나간 그 어려움의 시간들 가운데 우리가 홀로 있었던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도우심으로 어려움이 지나간 것이고 감당해낼 수 있었던 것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지나가며 오고 여기까지 오게 된 그 모든 걸음들 하나님께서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들 다 지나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 어려움에 빠져서 우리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지만 성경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언약의 신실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사실 연약한 사람들이고 스스로 인생을 감당해낼 힘이 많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보면 좀 그럴듯해 보이고 좀 강해 보이고 또 힘도 세 보이고 그렇지만 사실은 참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clears throat> 그 노회가 있어서 노회에 참석했습니다. 우리 장광순 장로님하고 저하고 이제 총대가 돼서 이제 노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날 이제 우리 김홍희 목사님하고 박용찬 목사님이 이제 목사 안수 받은 날인데 이제 참석해서 점심을 이렇게 먹었는데 점심에 교, 그 교회에서 대접을 해서 점심을 먹었는데 고깃국이 나왔어요. 이렇게 고깃국이 나와서 이렇게 먹는데 장로님이 이제 고깃국 먹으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제가 기름기 많이 먹으면 탈이 납니다. 제가 이제 담석증이 있어갖고 기름기를 많이 먹으면 탈이 나는데 저한테 목사님 이거 드셔도 되겠냐고, 기름기 많이 먹으면 탈 나지 않으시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이 정도는 탈 안 난다고, 어, 나를 우습게 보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생각 같아서 한 그릇 더 먹고 싶더라고요. 너무 좀 그러는 거 같아서 걱정하지, 이 정도 끄떡 없다고, 하루 종일 먹어야 탈이 나는 거지 이거 한 그릇 갖고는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자신, 자신이 있었습니다. 사실 자신이 있었고 그랬는데 먹고, 어, 집에 가서 탈이 났습니다. 탈이 나서 저 진짜 진짜 감당할 자신도 있었고 한 그릇 더 먹어도 끄떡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아, 감당하게 되지 못하고 탈이 나서, 어, 또 이렇게, 아, 좀 이렇게 몸이 좀 뭐 아픈 그런 시간을 좀 이렇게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다 감당해낸 것 같잖아요, 그렇죠? 일 년을 돌아보면 우리가 다 감당해내고 우리가 다 해낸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나보면, 잘 생각해 보면 그 어려움이 어떻게 지나갔지?
아, 어떻게 지나간 건지 잘 알지 못하고 그냥 지나갔다는 것들을 좀 알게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연약함만으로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한결같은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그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는 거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절에서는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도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먹고 있다면 그 먹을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공중 나는 새를 하나님이 먹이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공중 나는 새도 먹죠. 먹고 우리도 먹습니다. 근데 공중 나는 새가 먹는 것은 자기가 심지 않은 것을 먹는 것이고, 우리가 먹는 것은 우리가 심은 것을 먹는 것이죠. 근데 그것만 다를 뿐 사실은 같습니다. 같죠? 다 어디서 나는 것을 먹는 거예요? 땅에서 나는 것을 먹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가 먹을 때 우리가 심은 것을 먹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먹을 것을 우리가 만들어낸 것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먹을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만들어낼, 먹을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땅이 내어주기 때문에 먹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심으면 나야 돼요? 여러분, 심으면 나야 됩니까? 예? 심으면 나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심으면 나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만드신 것이죠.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땅이 내어주도록 하나님 만드신 것이지, 그냥 우리가 심는다고 나는 게 이제 우리가 뭐 태어날 때부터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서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지만 사실 당연한 게 아닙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이고, 그래서 땅이 그것을 내어주기 때문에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땅에서 나는 것을 먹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예? 물 한 방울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 물 한 방울 이렇게 하면 <laughs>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땀 흘리면 할 수 있겠지만 그것 빼놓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없어요. 사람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사람은 다 땅이 내어주는 것을 먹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내어주시는 것이고, 그렇게 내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먹는 것이다라고 오늘 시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우주는 광대합니다. 무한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우주를 어떻게 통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뭐 통제하기커녕 알 수도 없죠. 놀랍게도 눈에 딱 보이는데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우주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우주 밖으로, 이제 지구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 지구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됐지만 우주에 대해서 아는 것은 정말 우주에 비하면 티끌만큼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주라는 그 우주를 갖다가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인간의 머리로 우주를 안다는 건 불가능, 다 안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런 우리가 우주를 통제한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우주가 이렇게 행성들이 돌고 뭐 막 날아다니고 막 그런 상황 가운데 우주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 우주가 뭐 해가 좀만 가까워도 뭐 태양열 때문에 뭐 지구가 끝장나고 뭐 어 바다 달이 좀만 멀어져도 뭐 바다가 뭐 넘치고 뭐 줄어들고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일을 요즘에 기상 이변 때문에 우리가 많은 힘들을 어려운 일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사람들이 잘못해서 어 기상 이변이 일어나고 기후 재앙을 우리가 겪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만약에 창조 질서 가운데 우주를 운행하시는 것을 멈추게 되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기후 재앙과는 상대도 되지 않는 몇천 배, 몇만 배의 정말 엄청난 재앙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것, 일상의 삶, 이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이 가능한 것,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고 잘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들이지만 이 모든 것들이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으시고 주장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감사해야 한다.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나간 일 년 동안 삶의 어렵고 힘든 모든 순간들 하나님께서 그 신실하신 사랑하심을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거 기억하며 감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모든 삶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 믿고 그 믿음으로 감사하시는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은 우리가 감사해야 함을 말하는 시이지만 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감사의 이유라고 말하고 있는 어, 이 말씀이 있었던 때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놀랍게도 감사가 아니라 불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백삼십육 편은 감사해야 된다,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감사의 이유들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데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거기도 계속 이랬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 이랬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런데 놀랍게도 십 절과 이십이 절이 일어났던 그 성경의 역사 현장에서 백성들이 했던 것은 감사가 아니라 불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은 출애굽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근데 놀랍게도 그때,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은 무엇이냐? 감사가 아니라 불평이었습니다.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건 감사가 아니라 불평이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은 감사가 아니라 불평이었습니다. 왕들 앞에서 그들이 했던 것은 감사가 아니라 불평이었습니다. 그 뭐 한 번만 그랬으면 되는데 계속해서 전쟁에 이기고 나서도 또 불평하고 또 불평하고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봐주셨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었던 것은 불평이었습니다. 만나 앞에서도 불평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역사 현장에서 나타난 것은 불평이었습니다. 그들이 불평하고 불평하고 불평했는데 놀랍게도 시인은 십 절에서 이십이 절 그 역사 현장에서 일어난 것은 해야 되는 것은 불평이 아니라 감사다, 감사다. 그 불평의 현장이 아니라 감사의 현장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할 조건을 하나도 찾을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며 불평 가운데 살아갈 때가 있지만 오늘 성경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은 감사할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돌아보면 감사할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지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올 한 해를 살아내는 동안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모든 것 감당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상의 삶을 살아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감사가 넘쳐나야 할 삶을 살았고 오늘 감사주일로 이렇게 모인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분의 얼굴 보면 아, 감사가 있는 분을 <laughs> 여러분 감사가 넘치십니까? 무슨 아멘이에요. 뭐. 여러분 감사가 넘쳐서 기쁨이 넘쳐요?
그래야 되는데, 그래야 되는데 감사주일이고 이렇게 과일과 이렇게 이렇게 채소나 이런 것들을 갖다 놓고 감사주일인데, 근데 감사가 이렇게 넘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죠. 모습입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않은 것은, 않는 것은 사실 감사의 이유가 없어서가 아니라 감사를 잊어먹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감사의 이유를 잊어버리게 하는 대표적인 이유는 익숙함과 당연함 때문입니다. 예전에 상, 예전에 상영한 영화 중에 황정민 배우가 형사로 나오고 유승범 배우가 검사로 나온 부당거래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부당거래라는 영화에 유승범 배우가 검사로 나왔는데 이 유승범 배우가 했던 대사 중에 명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 명대사죠. 정말 명대사고 진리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호의가 주어지면 감사를 하게 되지만 계속되면 익숙해지고 당연해지게 되고 나중에는 호의를 베풀지 않으면 오히려 불평하고 역정을 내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이야기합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사람이 주어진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있는데 적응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생존을 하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하는 게 적응이에요. 그래서 결국 사람은 적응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나쁜 환경이 주어져도 결국 적응을 하게 돼 있습니다. 사람은 적응을 하게 되고 적응하게 되면 익숙해져요. 익숙해지고 나중에 당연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얻게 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 편안함입니다. 그리고 안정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가서 거기서 잘 수 있을까 싶었는데 하루 지나고 두, 이틀 지나고 삼 일 지나고 오 일 지나면 그 코 고는 남편과도 같이 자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편안하게 살게 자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람은 익숙해지고 당연해짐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편안함과 안정감을 누리게 되고 그래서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살아낼 수 있는 거예요. 적응하는 동물, 적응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익숙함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러한 순기능이 있는 반면에 익숙함과 당연함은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것들을 잃게 만드는 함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익숙함의 함정, 익숙함의 덫이라고 하는데 익숙함과 당연함은 우리 인생에서 너무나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만들게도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들이 너무나 오랫동안 지속되면 그것은 우리에게 익숙한 것이 되고 당연한 것이 되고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잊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 부모님에 대한 감사, 아내와 남편에 대한 사랑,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 그것이 익숙하게 되고 당연한 것이 되어버리면 그 감사와 사랑, 너무나도 소중한 것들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익숙함과 당연함은 우리의 감사를 메마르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메마르게 되면 우리에게서, 우리 마음에서 생겨나는 것이 있는데 불평이고 원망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불평은 우리 인생에 도움보다는 해가 될 때가 많습니다. 불평은 대부분 파괴적인 것입니다. 불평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 버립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뜨려 버립니다. 우리의 가정, 교회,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파괴해 버리는 것이 불평입니다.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인생도 파괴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황폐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불평이고, 놀랍게도 그것은 익숙함과 당연함에서 감사가 메마르게 될 때 우리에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감사가 우리의 영혼을 살립니다. 우리의 영혼을 강하게 합니다. 감사가 우리 인생을 견고하게 하고 풍요롭게 합니다. 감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견고하게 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기쁨을 회복하게 하고 불행에서 벗어나 행복으로 나아가도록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익숙함과 당연함의 함정에서 벗어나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날이 바로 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감사를 회복하여 파괴적인 불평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날, 이 날이 바로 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러한 절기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러한 절기들을 통해서 우리는 멈추어 설 수 있습니다. 이 바쁘고 이 경쟁적이고 이 스트레스 많은 이 세상에서, 그래서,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익숙해지고 당연해지게 받아들이는 죄악된 본성으로 말미암아 불평과 원망으로 치닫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삶을 멈추어 서고 멈추어 서고 그 익숙함에서 벗어나 감사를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날, 그날이 바로 이 감사주일인 것입니다. 감사가 메마른 분들 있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감사가 흐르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쳐나게 될 때 그 감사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까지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지나간 한 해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도우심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우리 일상의 모든 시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생을 바라보게 하셨고 허망함에 끌려가지 않는 소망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영원함을 기억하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감사가 회복되고 감사가 흘러 넘쳐 흘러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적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가 넘쳐나고, 그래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 내 영혼, 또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그러한 감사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 우리 안에 감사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 죄악된 본성에 이끌려 어, 익숙함의 함정에 빠져서 어리석게 어, 우리의 생명의 날들을 불평과 원망으로 보내는, 아, 그래서 내 자신도 파괴하고 어, 나와 함께 사람들도 파괴하고 내 가정도 어, 내 교회도 내가 살아가는 것도 파괴하는 그런 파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고 남편에게 감사할 줄 알고 아내에게 감사할 줄 알고 부모님에게 감사할 줄 알고 자녀들에게 감사할 줄 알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감사할 줄 알아서 함께 소망을 경험하고 회복을 경험하고 새롭게 되는 것을 경험하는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